여러분들 그 핵심들만 한번 잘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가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이유, 목적을 위해서죠. 기업 간의 치열한 전쟁을 하는 이유, 이익을 얻기 위해서요. 권력자들이 권력을 얻는 이유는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경기하는 자들이 경기하는 이유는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성도가 영적인 싸움을 하는 이유는 영적 승리를 위해서입니다. 자, 오늘 이 승리에 대한 개념들을 전체적으로 정리해 간다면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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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라고 말하는데 진짜 승리가 무엇일까? 자, 우리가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적인 승리, 영적인 승리라고 말하는데 진짜 영적인 승리는 어디까지 가야 영적인 승리라고 말할까? 오늘 반드시 답을 얻어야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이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할렐루야. 자, 승리하는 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자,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자, 이제 자, 지난번에 앞에 부활에 관한 얘기를 할 때는 앞에 부활에 관한 얘기를 할 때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부활에 관한 얘기를 했다. 지금 오늘 본문 이전에 지난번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부활에 관한 얘기를 할 때에 어떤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부활에 관한 얘기를 했다. 얘들이 죽은 자라고 얘기했어요. 누구냐? 누가 했어? 자기들이 해놓고 무슨 말을 했는지 몰라. 아니, 여기서 분명히 죽은 자라고 얘기해놨는데 아파, 아까 그러니까 본문, 본문 이전에 했던 얘기들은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한 얘기를 다뤘다는 얘기예요. 자, 이 부분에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 본문이 마지막 뒷부분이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에 있는 내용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있다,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혈과 육은 죽은 사람에게 있어요? 산 사람에게 있어요? 확실하지요? 예. 그러니까 혈과 육은 인간의 육체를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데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있다, 없다? 그러면 지금 정황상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얘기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무슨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자, 정리해야 됩니다. 이게 지난주 한 주 건너뛰었더니 여호수아 일 장을 했더니 지금 이어지지 않아서 좀 정리가 안 되는데, 근데 이걸 제가 자꾸 물어야 되는 게 이 부활에 관한 내용들이 이건 우리의 현실적인 삶 속에 정리되고 인도받아가야 되는 내용이란 말이죠.
이해되시죠? 이게 이게 지금 어, 구원받아야 되고 또 우리가 계속해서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어, 그런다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어렵지 않은데, 그러면 지금 혈과 육, 인간의 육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계속해서 혈과 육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데 놀랍게도 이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절대로 함께할 수 없다. 다시 말하면 변화되지 않고는 부활을 경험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 핵심의 주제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으려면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아니, 지금 예수님 믿고 죽는 사람도 있지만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 재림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정, 아까 처음에 내가 시작할 때 얘기했던 내용을 잘 기억하라니까요. 지금까지 있었던 것은, 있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에 대한, 죽은 자에 대한 부활의 얘기를 하지만 지금은 산 자에 대한 부활의 얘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본문의 내용을 잘 이해를 해야 왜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다시 정리한다면 반드시 이 사람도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조금 더 그 내용을 이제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활의 역사 앞에 변화될 것을 미, 믿어야 되는데, 자, 결국에는 이제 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일이 진행되느냐. 자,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을 받을 수 없다. 이것도 이것도 뭐예요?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이 세상은 어디에 속한다? 썩는 것에 속한다. 썩을 것은 어떤 몸이다? 육의 몸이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썩는다, 썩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러면 영의 몸을 입는 사람이 결국에는 무엇을 경험하게 된다? 부활을 경험하게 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해서 이것도 계속해서 이것도 뭘 얘기하느냐? 변화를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변화. 할렐루야. 자, 그래서 혈과 육은 죽지 않고 살아서 주를 맞이하는 사람인데, 살아있는 자나 죽은 자나 반드시 어떤 몸을 입어야 된다? 변화된 몸을 입어야 된다. 자, 여기까지 지금. 자, 여기까지 이 내용이 승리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 다시 말하면 부활의 축복과 부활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부활의 역사는 다시 설명한다면 무슨 역사이다? 변화의 역사이다. 할렐루야. 자, 이제 조금 더 추상적인 게 현실적으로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승리하는 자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져야 되는 게 뭐냐?
자, 그리스도 안에 다 잠자지 않는 자도 있다. 무슨 말이냐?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들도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잠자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아까 처음에 한 얘기 생각나지요? 무슨 얘기? 어떤 사람들? 마지막 때는 마지막 때는 죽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도 있다. 살아서 재림을 맞이하는 성도들도 있을 것이다. 요 얘기라는 거죠. 자, 오십일 절 봐야 돼요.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씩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십일 절 시작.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그러니까 지금 누구, 누구가 변한다는 거예요? 지금 누가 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순간에 어느, 어느 시점에 어느 시점에 자 어느 시점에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뭐 한다? 죽지 않는 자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느냐? 마지막 예수님 재림 나팔 소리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된다. 하늘의 형상을 입는 것은 순식간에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자, 다시 다시 이전까지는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한 얘기를 했지만 지금은 살아있는 자가 어떻게 변화되어지는지에 대한 얘기를 사도 바울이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조금씩 정리되나요? 막연했던 게 현실적으로 좀 다가와야 됩니다. 자, 조금 더. 여기서는 썩음을 거치지 않는 변화이라는 거죠. 왜? 무슨 기회를 못 잡았어요? 죽음의 기회를 못 잡은 거죠. 왜냐하면 그 살아있을 때 주님이 재림했기 때문에. 자, 조금 더 가보면 재림의 때 죽은 사람과 살아있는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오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이 절 시작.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우리도 할렐루야, 죽은 사람도 무엇하고? 살아난다는 건 다른 말로 부활하고, 살아있는 사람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 오신다면 우리도 변화되리라. 우리도 뭐하리라? 그러면 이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접근이 되는지, 어떻게 그렇게 주님 재림할 때 어떤 모습으로 맞이하는지, 어떻게 변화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자, 이게 우리에게 추상적으로 우리 안에서 믿음으로 다가오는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 정말 그렇게 예수님 오실 때 우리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어떤 시점에 일어나는지, 왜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지, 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활에 대한 확신 있는 사람은 정말 곁에 한 영혼이 죽어갈 때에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 둘째 매형이 불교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예수님 잘 안 믿어요. 잘 안 믿었어요. 정말 어떻게 그렇게 잘 안 믿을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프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뭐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몇 번 병원을 왔다 갔다 하시더니 느닷없이 또 지방에서 그 앰뷸런스를 타고 또 왔어요. 그래서 그 서울에 그, 어, 그, 그 거시기 큰 병원 그래 갔어요. 그러더니 조금 있더니 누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의식이 없다는 거죠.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아닌데? 그래서 이제 병원에 빨리 달려갔죠. 그래서 지금 어, 제 얘기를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물어봤더니 일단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너무나 급하잖아요, 이제는. 이게, 이게 이제 긴박한 상황이니까. 그래서 복음 제시했죠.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고 죄 문제 해결돼야 천국 가는데 예수님 믿겠냐? 야, 근데 느낌상, 느낌상 아무런 표정의 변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어떤 단계를 넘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누나한테 물었어요. 이게 확실하게 지금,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게 들리나 할 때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확인을 시켜주더라고요. 누나가 아마 어, 어, 본인이 생각할 때 그 예수님 반드시 영접했을 거다, 이제 그런 얘기하고 얼마 있다가 이제 소천했어요. 아, 이 긴박한 상황을 볼 때에 만약에 제 안에 그런 믿음이나 그런 확신이 있지 않았다면 사실은 가서 그 시간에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해야 될 당위성이 있지 않았겠지만, 계속해서 이런 어, 어, 삶과 죽음 앞에 섰을 때에 이것들이 더욱더 절박하게 느껴지고 절박하게 전해야 되는 그런 마음들을 갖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우리 자신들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과 그 다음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밑바닥에 이 부활의 신앙과 부활 신앙과 직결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동시에 변화되는 이 놀라운 현장을 사도 바울은 지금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고린도 교회에 이 비밀을 선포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죠.
할렐루야. 먼저 죽은 자들 일어나고 살아있는 자들 나팔소리 홀연히 변화되고, 그러니 동시적으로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증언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거죠. 누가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있겠냐? 할렐루야. 자, 그러면 승리하는 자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것 중에 세 번째는 썩을 것이 썩지 않고 죽을 것이 죽지 않는 것은 결국 뭐냐? 말씀의 성취라는 거죠. 자, 사망이 멸망하는 것은 이제는 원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라는 거죠. 이 말 정리가 되나요? 자, 지금부터 이제는 승리에 관한 구체적인 비밀로 다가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승리에는 이겼다는 의미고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인데, 그러면 승리는 누구에게서 어떻게 싸워서 어떻게 이겼느냐, 이 결과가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자, 그런 면에서 부활에 참여한 자는 장엄한 승리를 가진 자이다. 그럼 느낌이 와야 되죠. 무슨 느낌이에요? 무슨 승리예요? 에이, 오늘 밤새도록 해도 답 안 나올 것 같아. 오십오 절 시작. 사망아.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매달리면서 읽으면 안 되고요. 오십오 절 시작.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고 말하는데 이게 이사야 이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다는 거죠. 시작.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다시, 자, 승리는 승리는 어디에서 승리했다? 할렐루야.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누구를 통해서? 할렐루야. 최종적인 승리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는 최종적인 승리를 얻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가 환경 속에서 단순하게 어떤 죄에 넘어가지 않았던, 상황에 넘어가지 않았던, 어떤 환경에 넘어가지 않았던 부분적인 승리보다 궁극적인 최후의 사망의 도전을 이기고 또 사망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이미 상황은, 사망은 영원히 멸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 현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승리자의 선언과 확신이 뭐냐면 사망 앞에서 진정한 승리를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사망이 쏘는 것은 무엇다? 죄다. 사망은 어느 누구도 이기지 못한 최후의 원수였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사망을 이긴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 모두 다 누굴 이긴 사람들이다? 사망을 이긴 사람들이다. 그런데 죄 때문에 사람은 누구의 종노릇 됐어요? 그동안 사망의 종노릇 됐어요. 죄의 삯은 뭐다? 할렐루야. 그런 면에서 우리가 죄를 질 때는 사망을 피할 수 없었지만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음으로 생명을 얻음으로 사망을 이기는 영적 승리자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비밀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사망을 이겼다는 승리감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두려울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지금이건 이후거든 이십 년이거든 이십 년이건 사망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는 승리자의 감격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사망을 멸망시켰기 때문에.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게 진정한 승리자라는 거죠. 아니, 죽음을 무서워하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속성은 무엇이 지배하기 때문이냐? 죄가 지배하기 때문에 사망에 대한 승리의 감격이 그 안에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사망은 이미 독이 없어졌다, 그 말이에요. 원문에는. 예, 독성을 얘기할 때 무슨 독성을 얘기해요? 가장 강한 독성. 여기서는 뱀들을 얘기할 때 뱀이 가지고 있는 독성을 얘기합니다. 근데 쏜다는 말이 있잖아요. 쏜다는 말. 그런데 문제는 사망이 쏠 수가 없어요. 왜? 독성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왜? 누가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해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망은 멸망을 당하고 사망의 독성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다. 그러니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부활을 통해서 사망에 대한 궁극적 승리를 가지게 만들어 주셨다 이겁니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죽음을 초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망을 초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오늘 승리자가 가지고 있는 선언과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건 뭐냐? 성도의 승리는 누구를 통해서 주어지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다. 그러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나는 감사하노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됐나요?
죽은 자의 부활과 살아있는 자의 변화가 결국 무엇을 이기게 되어지는, 사망을 이기게 되어지는, 그리고 더 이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사망이 왕노릇을 하지 못하도록 십자가의 복음이 완벽하게 묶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선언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가 이제 가도 감사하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 오실 때까지 내가 기다리게 하셔도 너무나 감사하다. 어떤 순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안에 이 승리자의 선언과 승리자의 확신과 승리자의 감격이 내 안에 있는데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할렐루야. 육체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분들은 많이 쓰시고 빨리 가시기를 바랍니다. 육체적으로 좀 괜찮으면 오래 사용하다가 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망을 이기게 하신 승리. 아니, 사람이요, 어제도 제가 이렇게 몸이 아우, 약을 제가 끊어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굉장히 어려웠는데 오늘 또 살아났어요, 사람이. 이 하루 사이에 이십사 시간 사이에 이렇게 사람이 변할 수가 있어요. 이야, 아, 이대로 천국 갈 수도 있구나. 할렐루야. 그러다가 오늘 다시 또 힘을 주시니까 아, 이거 좀 더 오래 살다 가야지 또 이런 생각 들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그래서 어제 이제 약 타고 이제 먹고 뭐 그랬더니 또, 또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상하게도 우리는 그 마음의 지배나 육체의 지배나 환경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 비밀이 우리 안에서 풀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나는 어떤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나. 사도 바울이 이제 다 부활에 관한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부부의 관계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분리된 또는 은사에 대한 또는 사랑에 대한 또는 재정에 대한 모든 얘기를 다 해놓고 마지막에 이 부활 얘기 해놓고 성도의 삶에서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아라. 그러니 흔들리지 말아라. 왜? 복음 위에서 굳건히 서서. 뭐 하지 말아라? 뭐 하지 말아라? 뭐 하지 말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사망을 초월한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두 번째, 제 얘기가 아니라 오십팔 절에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라. 이 말이 본문의 내용을 봤더니 말씀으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할렐루야, 말씀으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라. 다시 말하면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라. 흔들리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승리자는 언제든지 견고하게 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일의 승리자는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번에 오늘 교구 보면서 이야, 할렐루야, 내년에 기대가 되는 거죠. 이 교구마다 이 놀라운 역사 일어날 것 같아. 그 삼백 명이 금방 넘어갈 것 같아. 삼백 명 금방 넘어갈 것 같아. 할렐루야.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목표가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이게 폰만 봐도 우리가 알잖아요. 이게 시작되는 교구별로 시작되는 폰만 봐도 알겠잖아요. 아까 몇 교구인지 딱 이렇게 춤추는 거 보니까 두 사람이 끼가 있어요. 딱 보면 있어요. 벌써 이거 돌리는데 이게 느낌이 있어요. 이게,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야. 이게 이게 딱, 딱 보면 어, 이거 시간 많이 투자했네. 딱 그냥 나오는 거야. 이야, 이게 어떤 사람은 아무리 해도 이게 뭐 이게 계속 뭐 육십 대인데 어떤 사람은 그냥 그냥 이십 대로 바로 가는 거죠. 이게 폰만 보면 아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내년에 시작되는 폰만 봐도 이 교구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 정말 기대가 되어져. 막 마음속에는 야, 내년에 정말 그렇게 응답이 일어나는 교회 그냥 전세기 한 번 빌려가지고 미국 여행 한번 갔다 오면 어떻겠나 막 그런 감동이 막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내가 좀 기도해가지고 백지수표 하나 받아가지고 전세기 하나 빌려가지고 한 교구 통째로 갔다 오는 거예요. 한 이십 일 동안 그냥 다. 금요일날도 잘 안 나오면서 아멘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더라고. 자, 세 번째, 성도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 마지막. 자, 부활이 없다면 먹고 마시고 쾌락이 의미가 있지만 주를 위한 수고가 절대로 무익하지 않다. 왜? 무엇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절대로 무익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몰라도 우리의 그 수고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나는 진정한 승리자인가? 진정한 승리는 사망의 승리임을 믿는가? 사망에서 승리한 자는 바로 부활의 확신을 가진 자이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른 건 몰라도 부활 신앙에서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죽은 자의 변화와 살아있는 자의 변화가 어느 시점에 어떻게 일어나서 왜 일어나야 되는지, 썩는 것은 썩지 않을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이것이 뭔지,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그래서 왜 변화를 시키는지, 이 비밀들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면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흔들리지 않는다. 할렐루야. 주의 교회를 세울 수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무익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의 결론은 우리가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진동할 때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